안녕하세요. 주식의 상식 스탁센스의 오프로입니다. 최근 들어서 코로나십구 환자의 급증이 계속 연일 이슈로 예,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씨젠인데요. 씨젠은 최초 제가 이만 오천 원 선에서 추천을 해서 지금 텔레그램 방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지금 드렸던 종목입니다. 아직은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 좀 생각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전 저항대인 이만 구천 원 부근을 돌파를 하면서 다시 한번 삼만 삼천 원까지 빠르게 상승에 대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도 월봉상 보시면, 어, 이전 직전 고점인 삼만 사천 원 부근에 조금 부딪혀 있는 그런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다만 중요한 거는 앞서서 보여드렸던 기사 뉴스를 보시면, 어, 대만에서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 코로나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고 사망자도 지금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 계속 이슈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뭐 일회성으로 끝날 것 같진 않고요. 이 흐름들이 계속적으로 좀 만들어지면 결국 코로나 관련 종목 중에서는 씨젠이 대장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매수하시면 단기 고점에 대한 부담감은 좀 있을 수 있습니다. 삼만 원 정도 손절가를 잡고 대응하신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도 무난하게 수익을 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더 많은 전략과 영상을 원하시면은 스탁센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